여러분 안녕하세요. 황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위해서 또 오늘 유용한 정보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운동하라는 얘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운동을 얼만큼 해야지 좋아지는지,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 과연 어떤 효과가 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어떤 운동을 해야지 나한테 필요한 운동인지 많이 걱정을 하실 텐데요. 오늘은 일단 운동을 하면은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운동을 하면 어떤 게 좋아지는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일단 이제 소아청소년의 경우는 정상적으로 성장하고 발달을 하는 것을 촉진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분을 좋게 하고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고 수면의 질을 좋게 하고, 그 다음에 혈압, 당뇨 같은 질환에 걸릴 확률을 낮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면 언제부터 효과가 나타나냐, 이걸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운동은 그날 하면 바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뭐 운동 시간을 얼마나 해야 되냐, 얼마나 해야지 충분히 효과가 나타나냐 하는데, 아주 짧게 운동을 하더라도 하여튼 무조건 도움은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은 운동하자마자 바로 효과를 볼 수가 있고, 운동을 얼마나 하든 조금이라도 시작만 하면 일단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운동을 하면은 어떤 건강상의 이득을 구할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굉장히 많아요. 우, 우선은 웬만한 질환에 의해서 사망할 수 있는 위험이 감소합니다. 뭐 혈압, 당뇨, 뭐 뇌졸중 이런 거 여러 가지 질환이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사망할 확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 그러니까 뭐 심장을 먹여 살리는 관상동맥이라든가 이런 혈관에 의해서 사망할 위험이 감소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질환에 걸릴 확률 자체도 감소합니다. 특히 뇌졸중에 걸릴 확률까지도 감소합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병, 가장 대표적인 만성질환인데 이 병에 걸릴 위험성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 있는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런 지질과 관련된 위험도 감소하고요. 암에 걸릴 위험성도 줄어듭니다. 대표적으로 운동을 하면 감소하는 암이 방광암, 유방암, 대장암, 자궁내막암, 식도암, 신장암, 폐암, 위암. 거의 이제 암에 걸, 그 유병률이 많은 암들이 대부분 포함이 돼 있어요. 운동을 하면 이렇게 암의 위험을 감소하고요. 그다음에 인지 기능이 개선이 돼서 치매에 걸릴 위험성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제 인지 기능이라는 거는 우리가 뭔가 기억을 하고 뭐 계산하고 깨닫고 뭐 이런 거에 관련된 이제 뇌의 기능이에요. 그게 떨어지는 게 이제 치매인데요. 이 치매 위험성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지, 삶의 질이 향상이 돼요. 아무래도 이제 뭐 기분도 좋아지고 그런 게 있겠죠. 그 다음에 불안이 감소하고 우울증에 걸릴 확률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잠자는 그 수면의 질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체중 증가의 속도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체중 감소도 일어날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음식 섭취를 줄여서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경우에 체중 감소는 더 잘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체중을 감량한 상황에서 운동을 꾸준히 하면은 다시 요요 현상, 그러니까 체중이 다시 증가하는 것도 막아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근육량이나 이런 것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신체 기능도 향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낙상의 위험도 감소하게 되고요. 혹시 낙상을 하더라도 그 때문에 부상 입을 위험성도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은 건강상의 이득이 많습니다. 짧게 운동을 시작하자마자 이런 효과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이걸 보는 순간부터 바로 운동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운동을 얼마나 하면 더 도움이 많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운동이 이제 권장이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몸편 맘 편한 하루를 위해서 정리를 좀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